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그 말랑이 온라인을 시작을 했거든요. 닉네임은 쿠메입니다. 잠시만요. 그 제가 오늘 영상에 말할 거는 그 여기 그 여기 루낭님이라는 분이신데 진짜 음, 정말 너무 천사셔요. 잠시만, 지금 메시지 와서 대화 한 번만 하고 올게요. 네, 대화 왔는데 진짜 너무 천사세요. 유튜브 구독도 해주신다고 하고 진짜 너무 천사분이셔요. 이렇게 천사신 분은 처음 봤어요. 정말 사랑합니다. 어, 사랑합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루낭님 진짜 정말이지 사랑합니다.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.